들으셨습니까? 안 들으셨어요? 괜찮아요. 어차피 아말감 그거 레진으로 바꾸는데 5, 6만 원밖에 안 들어요. 가능하시면요, 이거는 반드시 필수로 아말감 뜯어내고 아말감 대신 레진으로 다 바꿔주세요. 아말감은요 51%가 수은 덩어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씹으면서 수은의 특징이 실온 상태에서 고체로 존재하는 액체예요. 아니, 실온 상태에서 액체 상태로 존재하는 고체예요. 수은은요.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어요? 실온에서 보면 약간 물처럼 되잖아요. 근데 얘는 고체예요. 그래서 물에도 쉽게 유입이 되고요. 농작물, 농약에도 많이 쓰여지고 비 내리면서도 오염이 많이 되고, 그리고 아말감 있잖아요. 수은이 열과 마찰에 약해요. 우리가 음식을 계속 씹으면 어떻게 돼요? 이 씹으면서 마찰에 의해서 열과 마찰에 의해서 녹아요. 그럼 우리가 구강을 통해서 계속 먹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유튜브든 어디든 수은에 대해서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수은 부작용이요. 외국에서는요, 구내염, 구내암, 치주질환의 중요한 원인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이 수은이라고 하는 중금속이요. 아셨죠? 그렇기 때문에 바꾸시고요. 그래서 그런 수은을 배출시켜주는 역할을 하면서도 굉장히 큰 항산화 기능을 한다고 알려져 있는 게 셀레늄이라는 물질. 우리가 바닷물 같은 경우도 수은에 많이 오염되어 있다고 아실 거예요. 그쵸? 근데 그 바다 생태계에서 엄청나게 많이 폭식을 하는 포유류가 있어요.
참치, 고래.
고래죠? 네. 근데 그 고래가 살 수 있는 이유가 고래 몸에는 셀레늄이 굉장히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많은 수은을 먹어도 그거를 camouflage 할 수 있는 거예요. 옛날 말로 컴플라치. 네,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은행잎 추출물 풍부해요. 은행잎 추출물은 어디에 알려져 있죠?
네.
우리 센시아부터 해서 많이 알려져 있죠. 근데 이제 뭐 정맥이나 혈액순환이 좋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그리고 또 좋은 게
센시아 너무 비싸서 못 먹겠어.
<clears throat> 이 세린이라고 하는 그 인지질 물질이 들어있거든요.
종아리엔 종아리
걔네들이 이제 뇌세포를 만들어내는데 또 도움이 되는, 뇌세포가 새롭게 만들어내는데 없어서도 안 되는 그런 물질이에요. 그리고 또 좋은 거 뭐가 있을까요?
그 은행 추출물 지성.
우리가 우울증 걸리게 되면 어떤 약물을 먹게 돼요?
우울증, 우울증약.
어떤 걸 먹죠? 우울증 걸리게 되면요, 우리 우울증 치료제라고 해서 SSRI라는 걸 먹게 됩니다. 그게 바로 선택적 세로토닌 재흡수 방지제, 억지제라고 알려져 있는 물질이거든요. 우리가 그걸 먹는데 그걸 먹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부작용이? 돌아가신 할아버지 음성이 들리고요, 땅이 움직이고 이런 환각 증상들이 나타나게 돼요. 그러면 이런 우울증 있는 분들한테 좋은 게 뭐가 있을까요? St. John's Wort라는 물질이 있어요. 그게 또 이 EBF 안에 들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울증 있으신 분들한테도 좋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우울증 치료제로 SSRI를 드시는 분들, 선택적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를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로 인해서 부작용이 많이 생길 수 있으니까 St. John's wort가 풍부하게 들어있는, 함유되어 있는 우리 EVF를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EVF 좋나요? 안 좋나요? 물론 이보다 더 좋은 성분 많이 있겠지만 하나하나 다 얘기하면은 머릿속에 들어가는데 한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씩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뭔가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는데 없으니까 서운하시죠?
네.
죄송해요. 너무 서운하신가 봐요. 저는 약간 PT 만들어서 보고 하는 것보다 그냥 우리 서로 눈 보고 소통하면서 대화 나누는 거 너무 좋아요, 제가요. 그래서 그런 자료 좀 안 만듭니다. 그 만드는 거 자체가 시간 낭비고요. 죄송해요. <laughs>
아, 지금 헬스 아카데미 시간입니까?
아, <laughs> 지금 제품 강의 시간입니다. 근데 사실 제가 이런 영양학이나 건강기능식품은 사실 좀 좋아해요. 이쪽을요. 아, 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콜케어. 아, 콜케어 같은 경우는 아마 이제 금액적인 부분은 약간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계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사실 그 타사 또는 이제 약국에서 보게 되면은 10만 원대 호가하고 되게 고가의 건강기능식품 중에 한 가지예요. 그래서 왜 콜케어일까요? 실질적으로 콜레스테롤을 녹여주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콜레스테롤을 개선시키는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대표적인 성분 어떤 성분이 들어있죠? 그죠. 은행잎도 들어있고요. 홍경천 추출물도 들어있고요. 그래서 뭐 베리류나 그리고 또 이 안에는 그 슈퍼베리 그런 성분도 들어있고 한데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거나 중성지방 또는 고지혈증 있으신 분들 한번 드셔보시고 최소 3개월 드셔보시고 다시 한번 측정 한번 해보시라. 딱 팩트만 가지고요. 딱 팩트만 이렇게 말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MSM. 자, MSM 그럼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MSM을요?
유황.
식이유황. 식이유황이 우리 몸에 어디에 가장 많이 분포가 되어 있을까요? 아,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는 거 말고 내가 지금 당장 볼 수 있는 부위가 어디가 있을까요?
피부.
맞아요. 손톱. 예, 손톱, 발톱, 머리카락. 맞아요. 예, 피부 조직도 맞고요. 근데 가장 많이 함유되어 있는 조직이라고 하면 사실 이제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조직이라면 손톱, 발톱, 머리카락이 더 가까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퍼머를 해요. 머리 퍼머를 해요. 그러면 퍼머의 결합이 끊어지겠죠? 유화제를 통해서 머리카락의 결합을 끊어요. 그러고 나서 로드로 말아요. 그러고 나서 다시 중화를 시키면 그대로 고정이 되는 메커니즘이잖아요. 여기에서 우리가 결합 구조를 끊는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황결합이라는 게 있어요. 황결합. 말 그대로 S. 우리 식이유황처럼 이런 황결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수소결합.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황결합이라고 하면은 우리 모발 조직이 잘 유지가 될 수 있게끔 서로 얽혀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 예를 들면 우리가 뼈가 튼튼하게 고정시킬 수, 우리 뼈대가, 우리 골격이 우리 몸을 고정시킬 수 있게끔 튼튼하게도 만들어주고요. 우리 뼈대를 버텨주는 연골 조직에도 중요하게 작용이 되고요. 그리고 우리 세포 조직들 있죠? 늘어나잖아요. 이렇게 서로 결합이 되어 있잖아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세포는요, ATGC에 의해서 구조로 결합이 되어 있어요. 우리 세포는요. 맞죠? 염기서열이라고도 많이 표현을 하잖아요. 이렇게 결합이 되어 있는데 이 결합에서 없어서도 안 되는 게 바로 황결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황은요, 단순하게 염증에 좋고 뭐에 좋고 그렇게 볼 차원이 아닌 거예요. 우리 인체 그냥 그 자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셨죠?
네.
우리 사장님 같은 경우도 이렇게 아름다운 머리가 있을 수 있는 이유가 터치 안 했어요? 이렇게 아름다운 머릿결이 있을 수 있는 이유가 바로 황이 풍부하게 있기 때문에, 그리고 황이 그런 결합을 잘 시켜주기 때문에 인 거예요. 아셨죠? 그렇기 때문에 황을 잘 드심으로 인해서 무릎도 더 튼튼해질 수 있고, 실제 식약처에서는 관절염 치료제 성분으로 인정을 해주고 있잖아요. MSM이라는 성분 자체가요. 네. 그리고 이런 분도 계셨어요. 여성분인데 그 냉대하증이 좀 있으셨나 봐요. 근데 처음에 그 한 알에서 세 알 사이로 드셨을 때는 별로 효과를 못 보셨는데 일부러 좀 많이 드셨나 봐요. 막 10알씩 드셨나 봐요. 그리고 나서 일주일도 안 돼서 냉대하증이 사라져서 너무 좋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식이유황 같은 경우는요, 정말 좋은 게 부작용이 없어요. 많이 드시더라도 부작용이 없고 독성이 없다고 알려져 있는 물질 중에 한 가지예요. 아셨죠?
네.
네. 그리고 식이유황이라는 게 중요한 팩트. 광물성 유황이 아니라는 거 팩트요. 소나무에서 유래하는 그런 유황이죠. 그래서 유황이 처음에 발견된 게 어떻게 해서 발견됐죠? 종이를 만드는 사람에 의해서 발견됐죠. 종이를 만들려면 나무를 가지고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나무 껍질 사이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나무를 한번 볼게요. 나무 얼마나 결합이 잘 되어 있어요. 나이테도 너무 이쁘고 결합 조직마다 꼭 황태 북어 살 뜯어먹듯이 잘 되어 있죠. 제가 황태를 좀 되게 좋아해요. 죄송해요. 그리고 저기 뭐예요? 아, 비타민, 종합 비타민 맞아요? 네. 종합 비타민 같은 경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 몸 안에 필요한 비타민이 여러 가지로 충족이 되어 있고 미네랄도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라고 말씀드리냐, 우리가 현대인들의 식습관이 영양을 잘 공급받는 식습관일까요? 그렇지 못할까요? 영양을 잘 공급을 못 받아요. 그러면서 살이 쪄요. 살이 찌는 요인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왜 살이 찔까요?
먹고 안 한다.
뭐라고요?
렙틴 호르몬의 분비가 깨졌다.
아, 그렐린 호르몬이 분비가 촉진되면서 식욕이 올라가게 돼서 많이 먹어서 그런 거예요?
아니요. 렙틴 호르몬이 분비가 안 되면 우리가 먹는 것을 지방으로 축적하잖아요.
원래 네. 그러니까 렙틴과 그렐린은 서로 어떻게 돼요? 그네를 타요, 항상.